술의 전설, 글별, 술별. 윤회는 본관은 무송으로 자는 청경, 호는 청양당, 학천, 시호는 문도이다. 조선 개국 공신이자 태조 이성계의 측근이었던 윤소종의 아들이다. 그리고 그 유명한 신숙주의 처조부이기도 하다. 그는 조선시대 유명한 두주불사의 술꾼으로 야사로 잘 알려진 글별과 술별 이야기의 주인공이기도 하다. 윤회가 하도 술을 좋아하자 건강을 걱정한 세종대왕이 앞으론 하루에 딱 석 잔만 마시도록 하라고 명령을 내렸다. 그런데 얼마 후 윤회가 꽐라가 되어 집현전 경연에 불참하는 일이 생기자 화가 난 세종이 윤회를 불러 어찌된 일인지 캐물었는데 어명을 거역하지 않으면서도 술을 잔뜩 마시기 위해 윤회는 평범한 술잔 대신 노짜배기에 술을 담아 마셨던 것이다. 어명은 지켰지만 어쨌든 경연에 불참하였으므로 벌을 받아야 할 상황이었으나 만취한 상황에서도 유학에 대한 세종의 질문에 옛 고사를 줄줄 읊으면서 정확하게 답하자 결국 세종도 웃으면서 글별과 술별이 모여 어진 이를 낳았다 라고 감탄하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.